재물의 그 기회 포착에 탁월한 그 순발력을 발휘하는 그 원숭이 날이 그 무료요일, 그 수요일에 이렇게 온다면 이때는 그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더 큰 힘을 또 떨치게 됩니다. 이런 순간이 바로 돈복을 크게 그 터트리는 그런 그 절정의 순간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또 풍수기원 그 참여를 하시게 되면 그 다음 주 그 월요일 또 화요일에 그 발송 예정인 그 스파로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스파로또는 그 여러분들 그 잘 아시는 것처럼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그 가장 많이 그 1등이 터지고 있는 그 편제명당에서 구매하는 그 로또를 의미합니다. 오늘은 4월 9일 수요일, 음력으로는 3월 12일 무신일이니까요. 원숭이 날입니다. 가을산에 내려온 원숭이 날입니다. 오행상 무신은 토생금, 즉 흙과 쇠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무신의 그 기운은 속세 그 물들지 않은 정의감 있는 기운입니다. 커다란 그 웅지를 펼치려고 기회를 그 엿보는 기운이기도 합니다. 또 때로는 그 심사숙고가 또 지나치리만큼 깊어질 때도 있습니다. 원숭이는 그 가장 또 재물의 그 기회를 또 잘 포착하는 그 순발력을 또 지닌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 터뜨리는 그 절정의 순간으로 또 삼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행운을 상징하는 이런 원숭이 날에 여러분들께서 그 오시와 그 신시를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오시는 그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, 신시는 그 원숭이의 시간으로 그 오후 3시에서 그 오후 5시 사이에 그 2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 이때 그 행운의 방위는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입니다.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커다란 그 행운을 선물하게 될 것입니다. 또 지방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 시기가 달이 그 한창 보름달로 그 커져가고 있는 그 시기이니만큼 여러분들께서 그 창가에 그 은박 접시 하나를 두신 상태에서 그 은박 접시 위에 지폐 한 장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창가라고 하는 그 집안에서 그 외부의 기운과 또 가장 먼저 만나는 이런 공간에서 또 이렇게 그 풍수 배열을 해주게 되면 재물의 기운을 또 외부로부터 달이 그 확장하는 시기에 집안으로 또 크게 그 흡수하게 됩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그 달의 확장 시기에 재물의 그 포착 기회에 있어서 그 순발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는 이 원숭이 날에 창가에 그 은박 접시를 둔 상태에서 그 위에 지폐 한 장을 두는 이런 간단한 또 풍수적 방법으로 수요일에 오는 기민한 그 원숭이 날을 크게 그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그 수요일로 또 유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